어, 우리 또 장마를, 어, 이겨내시기를 바라봅니다. 자, 세 번째 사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나나 마밍님의 사연입니다. 제가 중학교 때 밤에 엄마 아빠는 지인분들과 저녁 식사를 가셨고 친오빠는 학원을 갔는데요. 그 찰나에 갑자기 소나기가 우두두두 떨어지면서 천둥 번개까지, 예, 동반해서 갑작스럽게 날씨가 변악적이었대요. 그 바람에 정전까지 되어버렸고 너무 무서워서 엉엉 울면서 어머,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지금 모임하고 있어서 지금 못 간다. 그래서 엄마 친구를, 어, 보내주겠다. 예, 그 시간 동안 그, 예, 이분은 온몸을 이불로 칭칭 감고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뻘뻘 흘리면서 운 게 생각이 난다고 하네요. 그 후 트라우마로, 예, 이게 남아서 불 꺼진 밤에 엄청난 빗소리와 번개가 치면 소름이 끼치고 늘 무섭대요. 또 크고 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기다리는 중인데 지금 성인이 되고 애 엄마가 되어도 그게 또 트라우마로 남다 보니까 좋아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. 자기 이제 이분 아들한테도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어, 막상 비가 많이 쏟아지거나, 예, 하면은 창문도 닫으러도 못 갈 정도로 무섭다고 하네요. 제 트라우마는 언제 없어질까요? 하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어, 정말 어린 나이에 많이 또 무서웠었던, 예, 싶네요. 트라우마가 한번 생기니까 오랫동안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. 저도, 어, 비 올 때는 아니지만 캠핑 갔다가 무슨 그 새벽에, 어, 무슨 소리에 조금 놀래서 밤새 잠을 설쳐, 설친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이후로 집에서도 자꾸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한동안 무서워서 잠을 못 잤던 기억이 납니다. 예, 꼭 그 이분도 트라우마를 깨시고, 어, 저 또한 이분과 함께 이겨내시길 바라보아요. 예, 네 번째 사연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병님, 네, 께서, 께서 주신 사연입니다. 어, 거의 삼십육 년 전 이야기인 것 같네요. 저는 어렸을 때, 예, 할머니랑 살았어요. 아빠 엄마가 이혼하신 뒤 할머니께 맡겨졌어요. 아빠가 육 형제 중에, 예, 막내라 할머니께서 나이가 엄청 많으셨지요. 지금, 어, 진짜 할머니 그 자체, 예, 아침에 날씨가 어, 아, 진짜 할머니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. 그 어린 나이에도. 예. 아침에 날씨가 멀쩡했다가 하교 때 비가 내리면 손녀 비 맞을까 싶어서, 예, 집에서 서두른다고 서둘러 우산 챙겨 오시면 그때 당시 또 옛날에는 또 우리가 연락 수단이 따로 없, 없었잖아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예, 연락 수단이 없어서 학교에서 우두커니 기다리곤 했죠. 친구들은 다 젊고 예쁜 엄마들이 우산 가지고 데리러 가고, 예, 오는데, 어, 이분은 저는 그렇지 못하고 할머니는 하, 참 지저분한 이제 옷차림에 냄새나서 오고 하니 초등학생인 저, 제 마음엔 그런 할머니가 부끄럽고 괜히 짜증이 나고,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나이가 많이 들고, 예, 지금에서야 그때 할머니 마음을 이해하고 하는데 진작에 돌아가셨기 때문에, 네, 할머니께 말 한마디 잘 전해드리지 못했는데요. 지금 이 사연 이제 접수를 제가 받으면서, 예, 이분께서, 어, 사연을 쓰다 보니까 지금 이 글을 쓰고 있, 있으니 너무 후회가 됩니다. 예, 할머니께 또, 어, 자, 자그마한 편지를 한 개 남겼는데요. 할매, 할매, <laughs> 네, 그때 내가 너무 어려서 그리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몰랐어요. 혹시나 나한테 서운한 게 있었다면 지금에서라도 사과할게. 정말 할머니 미안하고 나 키워준다고 고생이 많았어. 사랑하고 보고 싶어요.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세요 하고, 네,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지금은 뭐 이분하고 이제 손녀분하고 할머니가 함께하지 못하지만 하늘나라에서 할머니께서 지금 착한 손녀의, 손녀의 마음을 잘 헤아려 주실 거라고, 예, 생각합니다. 이제 닉네임, 어, 별명 유준만 팔십칠님이신데요. 비오는 날 중학교 때 짝사랑하는 남자애를 신나서 만나러 갔는데 흰 바지를 입고 갔어요. 그날 비가 정말 많이 왔는데 가다가 흙탕물에 완전히 자빠져가지고 흰 바지가 마치 똥 묻은 것처럼 <laughs> 어머 어떡해. 네, 짝사랑 남자애를 그 꼴로는 도저히 만날 수가 없어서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. 그 남자애는 기다렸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그날 이후로 전 거리를 두고 멀리서만 바라보았답니다. 예, 참 아주 슬픈 추억이네요. 하필 또 짝사랑하는 남자를 만나러 가는 길에 이게 무슨 봉변입니까? 네, 많이 속상하셨듯 싶, 속, 속상하셨을 듯 싶네요.
비 오는 날엔 흰 바지는 꼭 피하자. <laughs> 네, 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. 오늘 저도 어, 제가 나올 때 비가 조금 날리듯이 비가 오더라고요. 근데 전 또 오늘 흰 바지를 입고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비가 안 오지만 흙탕물, 네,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다행히 저는 첫사랑을 만나러 가지 않아서, 네, 괜찮겠죠? <laughs> 네, 첫 번째 사연이었고요. 또 두 번째 사연, 네, 닉네임이 지혜로운 여자님, 네, 이십니다. 어, 매미때, 예, 매미때 다들 기억하시죠? 예, 이분도 매미때 집 지하실이며 일 층 사람 그 무릎 정도까지 물이 차서 들어오고, 예, 전기물 다 안 되고 구호용품 받아서 물도 먹고 했대요. 저지대 쪽이라 비가 많이 오면 많이 걱정이 된다고 하시네요. 어시장 가까운 쪽이라 지하실 양수기로 퍼, 어, 물도 퍼내고, 물 퍼내는 도중에 이게 또 어시장이다 보니까 <laughs> 짱어도 몇 마리가 나왔답니다. 네, 매미 때 다들 기억하시죠? 경남엔 최고의 태풍이었던 것 같아요. 저도 그때 놀러 함안 쪽에 어, 갔었던 것 같은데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, 예, 차 운행이 안 돼서 집에를 돌아오지 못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예, 집에 쫓겨날 뻔했어요. 부모님한테.